저희의 야심작. <laughs> 저희 이제 메시지 택 세트예요. 아까 베이지 택 세트 설명했고 이거 메시지 택 세트인데 모르겠어요. 리틀달링 할 때 가장 많이 썼던 내용이에요. 보통 꽃다발은 꽃다발이든 뭐 바스켓이든 뭐 식물이든 축하 아니면 사랑 아니면 감사에 대한 내용으로 보통 사는 거잖아요. 뭐 그런 거에 대한 택들이에요. 꽃다발에 쓰여도 되고 식물에 쓰여도 되고 보통 이런 사랑에 관한 것들, 러브도 있고 뭐 congrats, 이거 졸업할 때도 쓸 수 있고 뭔가 졸업할 때도 쓸 수 있고 뭔가 축하할 때도 쓸 수 있고 이거 감사에 대한 것들, 그런 기본적인 택 내용들이에요. 그리고 이 두 가지는 뭐냐면 저희 리틀달링은 메시지 택을 굉장히 많이 썼는데 이 빈 공간 있어요. 손님 보고 쓰라고 유도한 다음에 꽃이나 뭐 식물이나 꽂을 수 있는 그런 택들이에요. 아주 기본적인 택들이고 사실은 다 금박으로 제작했어요. 지금 사진에 잘 안 잡히는데 모두 금박에서 실제로 보면 되게 고급스러워요.